안녕하세요, 삐나입니다. 오늘 도어즈 제작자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암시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같이 보시죠. 이 영상을 보면 7가지 확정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1번 의무실. 의무실로 보이는 방에 많은 상자가 있는 걸로 보아 체력을 보충하는 서비스룸인 것 같습니다. 2번 해골키. 해골키가 있는 상태에서 특정 해골 자물쇠를 문을 여는 장면이 있습니다. 보스방 아니면 간이 상점이겠네요. 3번 촛불 아이템. 언뜻 보면 단순하게 맵을 밝게 하는 아이템 같지만 영상을 보면 주황색 불이 파란색 불로 바뀌는 때가 있습니다. 특정 상황에서 바뀌는 특수 아이템 같아요. 4번 새로운 방. 5번 십자가 아이템 추가. 영상을 보면 러쉬가 돌진할 때 십자가를 사용해서 러쉬를 제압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를 봤을 때 십자가의 용도는 괴물의 습격을 1회 방지해주는 아이템으로 추측됩니다. 7번 영상 중간중간 단어가 나오는데 이걸 조합하면은 The rule have changed, 규칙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이 문장과 저번 업로드 영상을 조합하면 속임수를 하는 규칙이 생기거나 가짜방이 생긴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